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사백이 쪽에 있습니다. 신약 사백이 쪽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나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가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예수님은 다소 날카로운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왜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라는 말씀을 할까요? 그것은 당시의 지리적인 상황 속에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위쪽 히에라볼리, 어, 어, 지금에는 튀르키예 그, 그쪽에는 온천이 있었습니다. 어, 이 온천물이 흘러서 라오디게아에 흐르면 미지근해져서 악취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 계속 흘러서 골로새 지방에 이르면 시원한 생수로 다시 마실 수 있었습니다.
뜨거울 때는 온천수로, 차가울 때는 생수로 사용할 수 있었지만 미지근할 때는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영적인 상태를 또한 말씀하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그들의 신앙은 미지근하지만 자기 자신은 부자라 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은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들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서 이런 괴리가 생겼을까요? 왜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자신들을 부요하게 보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곤고하고 가난하고 눈멀었다고 하실까요? 그것은 관점의 차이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자신들을 세상적인 관점, 물질적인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그들은 풍요합니다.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물질적으로 부자이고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들의 영적인 상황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곤고합니다. 영적으로 가난합니다. 눈은 떴지만 영적인 것을 보지 못하는 장님입니다. 예전에 저는 서울 송파구에 있는 중대형 교회에서 사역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의 교인들은 풍족해 보였습니다. 예전에는 그들이 되게 가난하셨었대요. 근데 제가 만났을 때는 그들은 되게 부요하셨어요. 근데 그 가운데 그들이 잃어버린 것이 있었어요. 갈급함이었고 열정이었습니다. 저는 그 교회 방침에 따라서 뭐 하루에 열다섯 집 정도 심방을 해야 했거든요. 열심히 심방을 하려고 했지만 성도님들이 심방받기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물론 제가 그때 당시에는 목회를 잘 못해서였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당시에 제가 느꼈던 정서는 뭐냐면, 목사님 헌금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고 예배도 안 빠지고 잘 드릴 테니까 제 삶에 터치하지 마세요 였어요. 제 다 할 테니까 우리 삶에 터치하지 마세요 라는 느낌이었어요. 물질적으로 부요해지고 풍요해지면서 간섭을 받기 싫어합니다. 사실은 뭐 목회자가 무슨 다른 성도님들의 사생활에 그렇게 간섭하겠어요. 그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간혹 이렇게 조언을 드릴 뿐입니다. 그리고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권면 드리는 정도였는데 그걸 그렇게 싫어하시더라고요. 물질적 풍요는 많은 사람들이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열심히 물질적 풍요를 구해서 그것을 얻으면요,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그전에는요, 여호수아와 장로들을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묻고 전쟁에 임했어요. 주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요단강가에 열두 돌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를 정복했습니다. 아이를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정착했습니다. 농사를 지었습니다. 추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뭘 버렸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립니다.
이방인들을 진멸하라는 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립니다. 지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갔습니다. 결국 여호수아와 그와 함께한 장로들이 사는 날까지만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세대는 여호와를 모릅니다. 그것이 사사기 시대의 시작입니다. 풍요를 구하고 먹을 것을 구하고 삶의 넉넉함을 구하다가 그것이 주어지는 순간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던 믿음에서 내가 풍요를 의지하는 일은 성경의 역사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라고 그게 다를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보다 대한민국을 복되게 하셨습니다. 물론 지금의 경제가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요, 이 대한민국은요, 조선의 어느 시대보다 부유하고요, 고려보다 몇십 배, 몇백 배 풍요롭습니다. 예전에 왕들이 여러분만큼 잘 먹었을까요? 왕들도 그렇게 못 먹었을 거예요. 이전의 왕들도. 그런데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찾고 있을까요? 물론 여기에 계신 분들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잘 찾으시는 분들이죠. 근데 많은 보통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그렇게 간절히 찾지 않습니다. 분명히 육이오 직후 새마을 운동을 하던 시절에는요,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이 나라를 다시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면 우리가 십만 선교사를 보내겠다고 헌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풍요가 주어졌는데 이제 사람들은 선교사를 보내려고 합니까? 저는 요즘에 파송 선교사 이렇게 파송 예배 이런 예배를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임직식은 들어 많이 하는데 선교사 파송식을 하는 교회는 거의 보이지 않아요. 한국 교회 선교의 불이 다 꺼져갑니다. 요즘에 선교 훈련을 받으려고 해도요, 선교 단체들이 별로 없어요. 받을 수 있는 선교 단체들이 별로 없어요. 서울하고 부산 외에는요, 선교 훈련을 따로 받을 수 있는 곳도 없어요. 어쩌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한국의 교회들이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을 수 있습니다. 이미 풍요하지만 더 많은 풍요를 찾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주님을 보지 못하는 장님과 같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잘 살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우리에게 라오디게아의 교회에 명령하셨던 것처럼 회개하고 열심을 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높아진 마음의 문을 열고 다시 예수님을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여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님은 참 주인이 되셨습니까? 혹시 우리는 풍요 속에서 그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타산지석으로 삼으시고 회개하고 열심을 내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이 죄악 세상을 이기시고 마지막 날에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서 주님의 나라를 함께 다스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라오디게아교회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여 내 입에서 너를 토해 내치리라는 주님의 책망을 듣는 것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이 저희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이 시대 한국 교회들이 라오디게아교회의 모습과 같습니다. 풍요 속에서 영적으로 눈이 멀고 예수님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스스로 점검합니다. 혹시라도 저희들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졌다면 회개하고 열심을 내어서 이 죄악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정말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